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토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다 아신다고 하는 거죠. 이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과 연관되어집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반드시 구원하라는 거죠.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자를 외면하지 말고 무관심하지 말고 도와주라고 하는 거죠. 불의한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억울하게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러한 자를, 또 남에게 압제를 당하고 매를 맞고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연약한 자를, 남의 생명이나 또 생계가 박탈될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 너가 외면하지 말고 무관심하지 말고 반드시 도와주라, 살려주라, 그를 도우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게 되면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살펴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참으로 무서운, 어, 의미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어떤 변명도, 어떠한 핑계도, 어떠한 이유도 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잘 기억나지 않는다 라고 둘러대는 사람이 있죠. 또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라 상대방이 잘못한 거다 라고 하는 그러한 핑계나 이유, 어떠한 것도 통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하는 어떤 거짓말도, 또 그의 어떤 변명도, 또 어떠한 이유도, 또 남에게 어떠한 책임 전가하는 것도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은밀한 그러한 생각들, 은밀한 계획들, 또 은밀한 의도가 있었다는 것을 다 아시죠? 그 의도가 굉장히 사악하고 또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하는 그러한 중심이 있다는 것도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자기 자신은 그것을 숨기고 있고 기억나지 않는다 그러고 못 본 척하고 자기는 전혀 모른 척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아, 나는 그걸 몰랐다, 나는 전혀 몰랐다 라고 핑계대면서 어, 자기는 잘하고 있는 척, 자기는 열심히 하는 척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러한 태도들에 대해서 사람들도 알죠. 남들도 다 알아요. 근데 자신은 모른 척 하는 거죠. 남이 모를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자기는 전혀 잘못한 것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참으로 하늘을 가리고 있는 그러한 상태죠. 사람도 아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왜 모르시겠느냐 하는 거죠. 오늘 성경에서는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지키신다. 이 영혼을 지키신다고 하는 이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영혼을 지키신다고 하는 것은 영혼을 살려주신다, 영혼을 구원하시고 영혼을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살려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죠. 우리 영혼이 이제 더 이상 망하지 않도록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 그래서 살아났고 보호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영혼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러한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선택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하나님은 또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지켜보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것을 살펴보시고 또 저울질하시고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고 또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는 의미의 지키심이라고 한다면, 이제 나중에는 그 우리 영혼이 어떤 선택과 결정과 판단과 행동을 하는지를 또다시 살펴보고 계신다라는 의미의 지키심인 거죠. 그래서 내 영혼을 지켜, 지키시는 이가, 첫 번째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이가, 우리가 이제는 그 구원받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서 그것을 어떻게 선택하고 판단하는지를 또다시 지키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을 돌보지 않고 목숨의 위기 가운데 있는 자를 외면하고 우리가 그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한다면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큰 범죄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좋은 선택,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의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정말 잘 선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래서 상대방을 바라볼 때에 영혼의 관점으로 내 영혼은 하나님을 만났고 구원받았고 감사하며 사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의 영혼은 과연 구원받았는가? 또 상대방이 지금 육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그 영혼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는지를 항상 그 영혼을 살펴봐야 됩니다. 영혼을 살피고 영혼을 돕고 또 영혼과 소통하고 영혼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소개해주는 이 일에 우리가 집중하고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대방의 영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육신만 바라보고 또 상대방의 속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외모만 바라보고 우리가 함부로 살아간다면 이것은 곧 뭡니까? 상대방의 육신만 바라보고 환경만 바라보고 세상만 바라본다는 것은 내 영혼이 아닌, 나의 영혼이 아닌 나의 육신이 기고만장해서 육신의 선택을 하고 사는 그런 삶이 되겠죠. 그렇게 되어지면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그런 삶이 되겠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영혼으로 봐야 되고 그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돕고 영혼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죽어가는 영혼들을 돌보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영혼을 돌보고 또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돌보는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고 나는 몰랐다, 내가 도와줄 방법이 없었다, 힘이 없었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참으로 우리의 사명을, 우리의 책임을 회피하는 그러한 일이 되겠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살피고 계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저울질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핑계와 변명과 거짓말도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영혼이 오늘도 깨어나서 영혼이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육신이 기고만장하고 우리 육신이 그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날마다 우리 영혼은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영혼이 깨어 있어서 육신의 선택이 아닌 영혼의 선택을 하고 또한 그것이 정말 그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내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그 영혼을 살리겠습니까?
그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기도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또 그에 대해서 권면하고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변의 사람들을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책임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또한 우리는 능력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려달라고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권면하는 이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오늘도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영혼의 선택이 잘 이루어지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이 선택하는, 우리 영혼이 나중에 핑계하지 않는 그러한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육신이 그것을 막고 육신이 거부하고 육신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오늘도 영혼이 깨어있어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그러한 삶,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